남자친구가 정말 친한 여자친구였어. 근데 이게 나, 나랑도 알아. 근데 여사친이 남자친구랑 헤어졌다고 새벽에 내 남친을 불러서 단둘이 술을 좀 먹겠대.
어, 이거. 어, 안 되겠는데.
왜 부르는 거야?
내가 얼마 전에 되게 유명한 그 쇼츠를 봤는데 미국에서 여자들한테 남자와 여자가 친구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남사친에게 이성적인 호감이 있습니까? 남사친은 당신이 사귀자고 하면 사귈까요? 남자와 여자가 친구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라고 했더니 길거리에서 인터뷰한 여자들이 네! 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. 남사친에게 이성적인 호감이 있습니까? 아니요? 다 아니라고 대답해.
응.
남사친은 당신이 사귀자고 하면 사귈까요? 네.
아.
다 이렇게 대답. 저기 좋아하고 그거를 이용하니까 부르고 불려나가고 권력관계가 생기는 거죠. 남사친, 여사친은 무조건 권력관계예요. 한 명이 무조건 좋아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내 남사친 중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 있는 거야?
있어, 있어, 있어요.
오늘 되게 되게 밝아 보이죠?
나 알아, 나 알아.
있네, 있네.
그럴 수 있죠.
있어, 있어, 있어.
있네.
누구 누구?
갑자기 눈이 초록색.
나선욱 씨.
선욱이다, 선욱이.
나선욱 오빠가 좋아한다니까.
아니 근데 진짜 실제로 내가 풍자랑 술을 먹고 있다고 했더니 선욱이가 일 끝나고 불나게 달려왔어요. 기억나죠?
무슨 소리야? 딴 사람 때문에 온 거잖아.
어, 도파민.
아.